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아니면 며느리 때문에 혈압 오르고 계신가요? 솔직히 말할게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받은 조언들 전부 거짓말입니다. 서로 이해하면 돼, 노력하면 친해질 수 있어, 가족이니까 참아야지, 이런 말들 다 헛소리예요. 실제로 제가 가족 상담을 하면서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요. 고부관계에서 진짜 행복한 가정들은 놀랍게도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별로 친하지 않았어요. 이상하죠? 모든 사람들이 친해져야 한다고 말하는데 실제로는 정반대더라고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얼마나 헛된 노력을 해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진짜 편해질 수 있는지 이 영상에서 전부 공개합니다. 단언컨대 이 방법을 모르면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똑같은 스트레스 받고 살 겁니다. 하지만 오늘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인생이 바뀔 거예요. 정말로요. 자, 이제 모든 사람이 알고 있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는 진실을 폭로해드리겠습니다. 시어머니 여러분, 솔직하게 물어볼게요. 며느리와 진짜 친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그냥 평화롭게 지내고 싶으세요? 대부분 후자일 겁니다. 며느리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시어머니와 진짜로 절친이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그냥 서로 불편하지 않게 지내고 싶으세요? 솔직히 후자죠. 그런데 왜 우리는 계속 친해져야 한다는 거짓말에 속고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사회가, 주변 사람들이, 심지어 드라마나 영화에서까지 계속 그런 환상을 심어놨거든요. 가족이니까 서로 사랑해야지, 이해하면 돼, 이런 말들로요. 하지만 현실을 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정말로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친한 집이 몇 개나 됩니까? 손에 꼽을 정도일 거예요. 그런데 그 몇 안 되는 케이스를 보고 우리도 저래야 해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함정입니다. 진짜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제가 상담했던 가정 중에서 고부 갈등이 심각했던 집들의 공통점이 바로 너무 친해지려고 노력했다는 거였어요. 억지로 친하려고 하니까 서로 가면을 쓰게 되고, 가면을 쓰고 지내다 보니까 진짜 속마음을 모르게 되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폭발하는 거죠. 반대로 처음부터 우리는 서로 다른 사람이야, 존중하면서 지내자라고 마음먹은 집들은 놀랍게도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하나 말씀드릴게요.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고부 갈등의 진짜 원인은 시어머니도 며느리도 아닙니다. 범인은 바로 그 중간에 있는 남자예요. 남편이자 아들인 바로 그 사람이요. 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갈등이 생기면 대부분의 남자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아세요? 첫 번째 유형, 아, 여자들끼리 알아서 잘 지내겠지 하면서 아예 신경 안 쓰는 타입.
두 번째 유형, 엄마도 이해해, 와이프도 이해해 하면서 양쪽 다 달래려고 하는 타입. 세 번째 유형, 한쪽 편만 드는 타입. 이 세 가지 다 틀렸어요. 완전히 틀렸습니다. 그럼 뭐가 정답일까요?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정답은 경계선을 명확하게 그어주는 것입니다. 남편이 해야 할 일이 정확히 뭔지 알려드릴게요. 어머니에게는 어머니, 저희 부부 일에는 개입하지 마세요. 대신 제가 아들로서 해야 할 일은 열심히 할게요 라고 말해야 해요. 아내에게는 내가 어머니와 아들의 관계는 내가 처리할게. 너는 굳이 어머니 기분 맞춰주려고 애쓰지 마라고 말해야 하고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남편이 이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으니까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직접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한 남편이 저한테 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상담사님, 저희 엄마랑 와이프가 맨날 싸워요. 어떻게 하면 둘이 친해질까요? 제가 물어봤죠. 지금까지 당신은 뭘 했나요? 아무것도요. 그냥 둘이 알아서 잘 지내길 바랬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문제예요. 남자들은 이런 일에 개입하는 걸 귀찮아해요. 하지만 이건 귀찮다고 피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시어머니 여러분, 솔직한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며느리와 매일 전화하면서 친구처럼 지내고 싶으세요? 아니면 그냥 아들이 행복하게 잘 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대부분의 시어머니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며느리와 친해져야 아들도 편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며느리와 억지로 친하려고 하면 할수록 아들은 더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양쪽에서 눈치를 봐야 하거든요. 엄마 기분 어때? 와이프 기분 어때? 계속 이런 걸 신경 써야 하니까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나는 며느리랑 굳이 친할 필요 없어. 그냥 아들만 잘 챙겨주면 되라고 마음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들이 훨씬 편해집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어요. 한 시어머니가 처음에는 며느리와 친해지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어요. 매주 반찬 가져다 주고 전화하고 같이 쇼핑도 하고요. 그런데 며느리는 점점 부담스러워했어요. 시어머니의 호의가 고마웠지만 매번 응답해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힘들어한 거죠. 결국 며느리가 남편한테 어머니가 너무 잘해주셔서 미안해. 나도 똑같이 잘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 그게 부담스러워라고 말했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시어머니는 처음엔 서운했지만 나중에 깨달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내가 너무 앞서 나갔구나. 며느리도 며느리만의 속도가 있는데 내가 재촉한 거구나. 그래서 연락 횟수를 줄이고 만나는 빈도도 조절했어요. 그랬더니 오히려 며느리가 먼저 연락하기 시작했답니다.
부담이 없어지니까 자연스럽게 다가온 거죠. 며느리 여러분도 솔직해져 보세요. 시어머니와 진짜 친해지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나요? 아니면 좋은 며느리라는 소리 듣기 위해서 억지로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대부분 후자일 거예요. 그리고 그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며느리와 시어머니는 애초에 서로를 선택한 관계가 아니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남편을 선택할 때 시어머니를 보고 선택했나요? 아니죠. 남편을 좋아해서 결혼한 건데 덤으로 따라온 게 시어머니예요. 그런데 사회에서는 마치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선택한 것처럼, 그래서 당연히 잘해야 하는 것처럼 압박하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며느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남편과의 관계입니다. 남편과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시어머니와는 적당히 예의만 지키면서 지내도 충분해요. 실제로 이런 며느리를 봤어요. 처음에는 시어머니에게 정말 잘하려고 노력했어요. 매주 안부 전화하고 명절 때는 음식도 많이 준비하고 시어머니 생신 때는 선물도 정성스럽게 준비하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힘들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시어머니의 기준이 계속 높아졌거든요. 처음에는 전화해줘서 고마워였는데 나중에는 요즘 전화를 덜 한 애가 되고 다른 집 며느리는 매일 전화한다던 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며느리는 마음을 바꿨어요. 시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는 건 남편 역할이야. 나는 그냥 예의만 지키자. 그랬더니 오히려 관계가 편해졌답니다. 서로 기대하지 않으니까 작은 호의에도 감사하게 되고 부담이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대할 수 있게 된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적당한 거리입니다. 적당한 거리란 뭘까요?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거리예요. 서로의 사생활을 존중하면서도 필요할 때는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죠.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이렇게 지내요. 연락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길지 않게 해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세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굳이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나눌 필요는 없어요. 만나는 것도 억지로 자주 하지 않아요. 명절이나 특별한 날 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해요. 매번 만날 때마다 뭔가 특별한 걸 해야 한다는 부담도 없고요. 선물이나 음식을 주고받을 때도 과하지 않게 해요. 너무 비싸거나 정성이 많이 들어간 걸 주면 받는 사람이 부담스러우니까요. 대화할 때는 개인적인 이야기보다는 일반적인 이야기를 주로 해요. 날씨, 건강, 요리 같은 무난한 주제들로요. 서로의 사생활에 대해서는 깊이 묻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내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세요? 갈등이 거의 없어져요. 왜냐하면 서로에게 기대하는 게 별로 없으니까 실망할 일도 없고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거든요. 그리고 놀라운 건 이런 관계에서 오히려 진짜 호의가 생긴다는 거예요. 억지로 친한 척하지 않으니까 서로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고 작은 배려에도 더 감사하게 되는 거죠. 이제 남편과 아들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도 고부 갈등은 구십 퍼센트 해결됩니다. 첫 번째, 어머니에게 경계선을 그어드려야 해요. 어머니, 저희 부부 일에는 개입하지 마세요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딱딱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 어머니께서 걱정해 주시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저희끼리 해결할 수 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라고 부드럽게 표현하는 거예요. 두 번째, 아내에게도 경계선을 그어주세요. 너는 엄마 기분 맞춰주려고 억지로 노력하지 마. 그냥 예의만 지키면 되라고 말하는 거예요. 많은 며느리들이 좋은 며느리가 되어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스트레스 받거든요. 남편이 굳이 그럴 필요 없다고 말해주면 훨씬 편해집니다. 세 번째, 중간에서 소통을 도와주세요. 어머니가 며느리에 대해 불만이 있으시면 직접 며느리에게 말씀하시게 하지 말고 남편인 여러분이 듣고 적절히 전달하는 거예요. 반대로 아내가 시어머니에 대해 힘들어하면 아내 대신 어머니께 부드럽게 이야기해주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직접 부딪힐 일이 줄어들어요. 감정이 상하는 일도 적어지고요. 실제로 이 방법을 사용한 한 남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정말 힘들어했어요. 어느 편을 들어야 할지 모르겠고 뭘 해도 한쪽은 서운해하고요. 그런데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기 시작하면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어머니는 아들이 이제 진짜 어른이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게 되었고, 아내는 남편이 나를 보호해주는구나 라고 느끼게 된 거죠. 지금은 어머니와 아내가 특별히 친하지는 않지만 서로 존중하면서 편안하게 지내고 있답니다. 이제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하나만 잘못해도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첫 번째, 억지로 친해지려고 하지 마세요. 이게 가장 큰 실수입니다. 가족이니까 친해야 해라는 생각 자체를 버리셔야 해요. 친함이라는 건 자연스럽게 생기는 감정이에요. 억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억지로 친한 척하다 보면 나중에 더 큰 갈등이 생겨요. 두 번째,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자기 방식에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현대적으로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나이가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른 게 당연해요.
그걸 바꾸려고 하면 서로 힘들어질 뿐입니다. 세 번째, 비교하지 마세요. 다른 집 며느리는 어떻더라, 다른 집 시어머니는 어떻더라, 이런 비교는 독이에요. 우리 집만의 방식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다른 집과 비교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네 번째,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가끔은 어색할 수도 있고 가끔은 의견이 다를 수도 있어요. 이런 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완벽한 관계를 만들려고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만 쌓입니다. 잠깐 여기서 중요한 부탁이 하나 있어요. 지금까지 이 내용을 들으시면서 정말 그렇구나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고부 갈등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평안해지세요. 혼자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까운 이야기거든요. 명절이나 생일 같은 특별한 날에는 고부 갈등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평소보다 만나는 시간이 길어지고 준비할 것도 많고 여러 사람들이 모이니까 스트레스가 증가하거든요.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역할 분담입니다. 모든 걸 며느리 혼자 하게 하면 안 돼요. 시어머니도 며느리에게만 의존하시면 안 되고요. 예를 들어 명절 음식 준비할 때 시어머니는 전통 음식을, 며느리는 간단한 요리를, 남편은 설거지와 정리정돈을 담당하는 식으로 나눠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다른 방식을 인정해야 해요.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서는 원래 이렇게 해라고 말씀하시면 며느리는 아, 그런 방법도 있군요. 저는 이렇게 하는데 어떠세요? 라고 대답하는 거죠. 중요한 건 누가 옳고 그른지를 가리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만약 갈등이 생기더라도 그 자리에서 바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문제를 제기하면 상황만 더 악화돼요. 일단은 넘어가고 나중에 조용히 이야기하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한 명절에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요리 방법에 대해 지적을 하셨어요. 며느리는 순간 기분이 상했지만 그 자리에서는 네, 알겠습니다 라고만 하고 넘어갔어요. 나중에 남편을 통해 어머니께서 그런 말씀을 하셔서 좀 속상했다고 전달했고, 남편이 어머니께 요즘 며느리들은 예전과 방식이 달라서 지적받는 걸 힘들어한다고 부드럽게 말씀드렸어요. 그 이후로는 시어머니도 조심하시게 되었고 며느리도 시어머니의 조언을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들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 손자녀가 생기면 고부관계에 새로운 변화가 찾아와요. 시어머니는 손자녀를 보고 싶어 하시고 며느리는 육아에 대한 간섭을 부담스러워할 수 있거든요. 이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육아의 주체는 부모라는 겁니다. 시어머니가 아무리 경험이 많으시더라도 최종 결정은 아이의 부모가 하는 거예요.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자신의 육아 경험을 나누고 싶고 손자녀를 돌봐주고 싶은 마음이 클 거예요. 하지만 이때 며느리의 방식을 존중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은 이렇게 하는구나, 시대가 많이 바뀌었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해요. 며느리 입장에서도 시어머니의 도움을 무조건 거부할 필요는 없어요. 시어머니의 경험 중에서도 배울 점이 분명 있을 거거든요. 다만 내가 원하지 않는 방식을 강요받을 때는 남편을 통해 부드럽게 거절하는 게 좋습니다. 어머니, 아내가 이런 방식으로 하고 싶어 하니까 지켜봐 주세요 라고 남편이 이야기하는 거죠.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손자가 생긴 후 시어머니가 거의 매일 며느리 집에 오셨어요. 손자를 보고 싶은 마음에서였는데 며느리는 매일 시어머니를 응대해야 하는 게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남편이 어머니께 어머니, 손자 보고 싶으신 마음은 이해하지만 매일 오시면 아내가 좀 부담스러워해요. 주말에 오셔서 실컷 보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서운해하셨지만 나중에는 이해해 주셨어요. 그리고 주말에만 오셔서 손자와 충분한 시간을 보내시게 되었고 며느리도 평일에는 자유롭게 육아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이처럼 손자녀 문제도 결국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적절한 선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돈 문제는 정말 민감한 부분이에요. 특히 고부관계에서는 더욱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문제죠. 시어머니가 경제적 도움을 주실 때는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되 그것 때문에 뭔가를 강요받는다고 느끼면 안 돼요. 도움은 도움일 뿐 통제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 시어머니가 용돈을 주시면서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해줘야 해라고 조건을 다신다면 이건 건전한 도움이 아니에요. 이럴 때는 정중하게 거절하는 게 나아요. 반대로 며느리가 시부모님께 경제적 도움을 요청해야 할 때도 있을 거예요. 이럴 때는 직접 요청하기보다는 남편을 통해 이야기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서로 부담스럽지 않아요. 어머니, 저희가 지금 이런 상황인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남편이 이야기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며느리도 부담스럽지 않고 시어머니도 아들을 위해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용돈을 주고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용돈을 주실 때는 고마워요 라고 받으면 되고 그 대가로 뭔가를 해야 한다는 부담은 갖지 마세요. 경제적 문제로 갈등이 생겼을 때는 더욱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해요. 돈 이야기는 감정이 상하기 쉬운 부분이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남편의 중재 역할이 정말 중요해요. 시어머니만이 아니라 시아버지, 시누이, 시동생 등 시댁 식구들과의 관계도 중요해요. 이들과의 관계가 시어머니와의 관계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기본 원칙은 똑같습니다. 억지로 친해지려 하지 말고 예의를 지키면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시누이가 있다면 더욱 조심스럽게 관계를 만들어가야 해요. 시누이에게는 며느리가 오빠를 뺏어간 사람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 이런 감정을 이해하고 시누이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으려 노력하세요. 예를 들어 시누이가 원래 하던 일들을 며느리가 대신하려고 하면 안 돼요. 어머니 생신 선물 준비라든지 집안 대소사 챙기는 일 같은 걸 말이에요. 이런 건 시누이가 계속 하시도록 두고 며느리는 보조 역할만 하는 게 좋습니다. 시동생이 있다면 형수로서 너무 많은 걸 해주려 하지 마세요. 가끔 관심을 보여주는 정도면 충분해요. 과도한 관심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건 시댁 식구들 사이의 기존 관계를 존중하는 거예요. 며느리가 새로 들어왔다고 해서 기존의 관계가 바뀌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 기존 관계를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자리를 찾아가면 됩니다. 실제로 이런 며느리를 봤어요. 시누이가 두 분 계시는 집에 시집을 갔는데 처음에는 시누이들과 친해지려고 정말 노력했어요. 같이 쇼핑도 하고 카페도 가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시누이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알고 보니 시누이들은 원래 조용하고 개인적인 시간을 좋아하는 성격이었는데 며느리가 너무 적극적으로 다가가니까 어색했던 거예요. 그래서 며느리가 거리를 조절했어요. 억지로 친해지려 하지 않고 만날 때만 인사 정도 나누고 지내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오히려 시누이들이 편해하면서 조금씩 다가오기 시작했답니다. 지금은 특별히 친하지는 않지만 서로 존중하면서 편안하게 지내고 있어요. 이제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구체적인 매뉴얼을 알려드릴게요. 시어머니가 자주 연락해서 부담스러울 때 절대 연락하지 마세요라고 직접 말하면 안 돼요. 대신 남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어머니께서 연락을 자주 주시는데 나는 전화 받는 걸 좀 부담스러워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면 남편이 어머니께 요즘 아내가 육아로 바빠서 전화 받기 힘들어해요. 급한 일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라고 말할 수 있어요. 며느리가 무관심해서 서운할 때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무관심을 아들에게 이야기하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며느리가 나를 무시한다는 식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요즘 며느리와 어떻게 지내야 할지 모르겠다는 식으로 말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아들이 어머니, 아내가 무관심한 게 아니라 표현하는 방식이 다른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라고 중재할 수 있어요. 육아나 살림에 대해 간섭받을 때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셔서 기분이 나빴어라고 남편에게 직접 표현하세요. 그러면 남편이 어머니께 요즘 며느리들은 예전과 방식이 달라서 간섭받는 걸 힘들어해요. 조금만 이해해주세요라고 부드럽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명절 준비로 갈등이 생길 때, 이럴 때는 사전에 역할을 분담하는 게 중요해요. 어머니는 이거, 저는 이거 할게요 라고 미리 정하는 거죠. 그리고 서로의 방식을 인정하면서 어머니 방식도 좋고 제 방식도 괜찮지 않을까요? 라고 제안해 보세요. 손자녀 문제로 의견이 다를 때, 이때는 어머니 조언 감사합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라고 일단 받아들이는 척하고 나중에 남편과 상의해서 결정하세요. 그리고 남편이 저희 방식으로 해보고 싶으니까 지켜봐 주세요 라고 어머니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항상 남편이 중간에서 완충 역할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감정이 상하는 일을 최대한 줄일 수 있거든요. 고부관계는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아요. 시간이 필요한 관계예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지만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면 편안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성급하게 결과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언제쯤 친해질까, 언제쯤 편해질까 이런 생각보다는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편안했네 이런 식으로 작은 변화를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완벽한 관계를 추구하지 마세요. 때로는 어색할 수도 있고 때로는 의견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완벽하지 않아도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관계면 충분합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젊은 시절을 이해해 주세요. 아직 경험이 부족할 수 있고 실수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성숙해질 거예요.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지 마시고 기다려주시는 마음이 필요해요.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평생 키운 아들을 다른 여자에게 맡기는 마음이 쉽지 않을 거예요. 조금씩 신뢰를 쌓아가면서 안심시켜드리세요. 시간이 해결해줄 부분들이 분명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서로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좋은 아들을 키워주신 분이고 며느리는 그 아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에요. 이 사실만 인정해도 관계가 훨씬 편해집니다. 실제로 이십 년 넘게 지켜본 한 가정이 있어요. 처음에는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정말 어색했어요. 성격도 다르고 생각하는 방식도 달랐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장점들을 발견하게 되었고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죠. 지금은 특별히 친하지는 않지만 서로를 진심으로 존중해요. 시어머니는 우리 며느리는 정말 착해라고 말씀하시고 며느리는 어머니가 정말 좋으세요라고 이야기해요.
이들의 관계가 좋아진 비결이 뭔지 아세요? 서로 바꾸려고 하지 않았어요. 대신 각자의 방식을 인정하고 시간을 두고 기다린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고부관계에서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오는 건 바로 마음가짐의 변화예요. 잘 지내야 한다는 부담감을 버리세요. 대신 편하게 지내면 된다는 생각을 가져보세요. 이 작은 차이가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내요. 이해해야 한다는 강박도 내려놓으세요. 모든 걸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이해하지 못해도 존중할 수는 있거든요. 나와는 다른 사람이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사랑해야 한다는 기대도 무리예요. 사랑은 저절로 생기는 감정이에요. 억지로 만들어낼 수는 없어요. 대신 호의적으로 대하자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이것만으로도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져요. 실제로 이런 마음가짐의 변화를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신기한 변화가 일어나더라고요. 자신이 편해지니까 상대방도 편해지고 상대방이 편해지니까 관계 전체가 좋아지는 거예요. 한 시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며느리와 친해지려고 너무 애썼어요. 그런데 그 애쓰는 게 오히려 며느리에게 부담이었나 봐요. 기대를 내려놓고 그냥 편하게 대하니까 며느리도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한 며느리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시어머니를 이해하려고 너무 노력했어요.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포기하고 그냥 다른 세대구나 하고 받아들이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도 저를 이해하려 노력하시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처럼 한 사람의 마음가짐이 바뀌면 관계 전체가 바뀝니다. 여러분이 먼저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거예요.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기대치를 반으로 줄이세요. 상대방에게 바라는 것들을 머릿속으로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그 중에서 정말 꼭 필요한 것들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리세요. 기대가 줄어들면 실망도 줄어들고 작은 호의에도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일주일에 한 번씩 상대방의 좋은 점 하나씩 찾아보세요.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괜찮아요. 오늘 인사를 먼저 해주셨네. 맛있는 반찬을 주셨네. 아이를 참 잘 키우는구나 같은 것들 말이에요. 좋은 점에 집중하면 관계가 점점 좋아집니다. 셋째, 남편과 아들에게 중재자 역할을 부탁하세요. 당신이 중간에서 도와줘야 우리가 다 편해질 수 있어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남자들은 이런 역할이 중요하다는 걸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설명해주면 기꺼이 도와줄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한 달 안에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정말 중요한 건 여러분이 먼저 시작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먼저 바뀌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내가 먼저 편해지면 상대방도 편해집니다. 내가 먼저 존중하면 상대방도 존중해줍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고부관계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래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오늘 들은 내용을 실제로 실천해 보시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이야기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우리 집 상황이랑 똑같네, 정말 공감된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주변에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혼자서 끙끙 앓고 계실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에게 이 영상이 작은 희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함께 나누면 모두가 더 평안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고부관계는 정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각 가정마다 상황이 다르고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니까 방법도 달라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걸 인정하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리고 작은 변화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거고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고부관계에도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들이 시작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모든 가정에 평화와 행복이 함께하길 응원합니다. 정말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